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오 말도 안 돼. 저 항아리는 정결 예식에 쓰는 항아리인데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잠언 삼 장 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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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조금 더 쉽게 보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다 외웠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화광 유치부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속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친구들이 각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되어 그 말씀을 우리들 마음판에 꼭꼭 심기어 한 주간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지혜롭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하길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림을 보니까요, 한 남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 남자는 누구일까요? 자세히 보니 팔에 근육이 있어요. 아주 힘이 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아주 깁니다. 이 남자는 바로 열두 번째 사사 삼손입니다. 삼손은 머리가 길고 팔에 근육이 있고 힘이 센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떠한 일들을 했는지 말씀 가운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을 예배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기 위해, 도와주기 위해, 지켜주기 위해 삼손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삼손은요, 태어날 때부터 조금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나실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실인이 무엇인가 하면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부정한 것을 먹거나 만지지 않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구별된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자 삼손은 힘이 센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인 들릴라라는 이 여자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삼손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는지, 그리고 삼손을 어떻게 해야 붙잡을 수 있는지 알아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는지 알려달라는 이 들릴라의 말을 들은 삼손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산에 가서 신선한 칡줄 일곱 개로 나를 묶으면 내가 힘이 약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신선한 칡 일곱 개로도 삼손을 묶었지만 삼손은 그것들을 끊어내게 됩니다. 그 다음 또 들릴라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는 겁니까, 삼손? 그러자 삼손은 새 밧줄로 나를 묶으면 내가 힘이 약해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새 밧줄로 삼손을 묶었지만 삼손은 여전히 그 새 밧줄을 끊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들릴라는 또 삼손에게 삼손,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는 겁니까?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삼손은 내 머리카락 일곱 가닥으로 베틀에 짜서 옷감을 만들면 내 힘이 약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대로 하지만 삼손은 여전히 힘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들릴라가 삼손에게 도대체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는 것이요? 끊임없이 질문을 하자 삼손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구별된 나실인이요. 내 머리카락을 자르면 내 힘이 약하게 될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이 자는 동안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라버리게 됩니다. 그때 삼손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삼손은 모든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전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재주를 부리며 놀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삼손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서 이 우상 숭배하는 이 신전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고 삼손은 그 신전에 있던 두 기둥을 붙잡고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의 우상을 섬겼던 블레셋 사람들은 죽고 맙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했을 때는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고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떠나자 삼손은 모든 힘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구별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늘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앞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